우리는 광주 대표입니다. 누구나 <laughs> 할 수 있는 일을 아무도 안 하기 때문에 우리는 광주 대표로 그 사명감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어떤 마음이냐, 거창한 마음은 아니고요. 이거는 우리가 먼저 알았기 때문에 외칠 때 또 내 마음이 다시 또 힘이 생기고 그러니까 와요, 솔직히.
우리나라가 OECD 국가 낙태율 1위, 또 저출산 국가 1위, 그런 부분들을 들을 때 듣든 아니 듣든 우리가 외쳤을 때 어느 순간에 귀가 열려서 듣는 분들은 들을 것이고, 또 한 해로 제 아이가 또 그런 애예요. 미혼모 같은. 그래서 더 하나님이 저한테 너가 사명감 갖고 해라 하시는 음성으로 들었어요. 저희 아이는 손주는 너무 잘 크고 있고 그 아이로 인해서 저희 가족이 너무너무 행복해요. 참 마음이 힘들었죠. 딸이 그러고 그런 상황이라. 근데 내가 여호와 이레 하나님 되어줄게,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말씀 하나 믿고 왔는데 지금 4살이에요. 아기가. 너무너무 하나님이 말씀대로 그대로 하고 계세요. 그래서 더 감사하고, 우리 딸 같은 경우도 많이 있을 텐데 많은 젊은이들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이 생명을 택했을 때는 정말 책임져 주시고 더 우리에게 기쁨과 어떠한 소망이 있게 하시더라고요.